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오십이 년 용띠에게 오랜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인정과 존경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나는 순간이 찾아오면서 자녀나 가까운 이들과의 관계도 한층 더 따뜻해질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흐름 속에서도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관리나 재물 운용에서 작은 실수로 아쉬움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은 꼭 다르게 준비하셔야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달의 행운을 극대화하는 방법과 피해야 할 날짜와 시간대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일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새해의 시작과 함께 차분하고 묵직한 땅의 기운이 중심을 잡아주는 달입니다. 겨울의 마지막 기운이 아직 남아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에너지가 쌓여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듯한 역동적이고 당당한 기운을 지닌 띠인데요. 이번 달은 그 강한 에너지가 안정감 있는 땅의 기운과 만나면서 마치 높은 곳에서 내려와 단단한 기반 위에 서는 느낌으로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번 달에 안정된 기운과 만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의 가장 큰 장점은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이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마음속에 쌓였던 불안이나 걱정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내면의 중심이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러한 마음의 안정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 가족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용띠 특유의 리더십과 결단력이 이번 달에는 강압적이지 않고 부드럽게 발휘되면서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따르고 신뢰하게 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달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새해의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고 글로 적어보는 것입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던 것들을 종이에 옮기거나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구체화하는 과정이 이번 한 해 전체의 방향을 잡아주는 중요한 시작점이 됩니다. 특히 건강관리나 취미생활처럼 본인을 위한 작은 계획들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오랜만에 연락이 뜸했던 지인들에게 먼저 안부 인사를 건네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인연을 다시 이어가기에 최적의 시기이며 그 과정에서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자녀나 손주들과 관련된 기쁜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가족 중 누군가의 성취나 좋은 변화가 용띠에게 큰 기쁨과 자부심을 안겨주게 됩니다. 또한 오랫동안 미루어 두었던 집안일이나 정리가 이번 달에 술술 풀리면서 생활 공간이 깔끔해지고 그로 인해 마음까지 상쾌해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금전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작은 수입이나 절약을 통한 여유 자금이 생기면서 하고 싶었던 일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함께하자는 제안이나 초대를 받는 것입니다. 모임이나 소모임, 동창회 같은 자리에서 오랜만에 만난 사람과의 대화 속에 귀한 정보나 새로운 활동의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과 관련된 작은 신호들, 예를 들어 몸이 가벼워지거나 입맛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 때 이를 계기로 규칙적인 운동이나 산책을 시작하면 한 해 내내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좋은 습관의 씨앗을 뿌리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겨울철 날씨 변화에 따른 작은 컨디션 변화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따뜻하게 옷을 챙겨 입고 실내 온도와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면서 건강 관리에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이번 달을 더욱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새해 초라 여러 약속이나 계획이 겹칠 수 있는데 무리하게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기보다는 본인의 페이스에 맞춰 우선순위를 정하고 여유롭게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것이 훨씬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중심을 잡는 달로 안정과 축적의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겨울의 마지막 추위 속에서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듯 내실을 다지는 흐름이 형성되는 한 달입니다. 오십이 년생 용띠는 물의 성질을 타고났기에 원래 유연하고 흐름을 잘 타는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달의 흙기운은 용띠에 흐르는 성질에 단단한 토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넓은 강이 든든한 제방을 만나 더 깊고 풍요롭게 흐르는 것과 같습니다. 금전운 측면에서 보면 이달은 새로운 수입보다는 기존에 있던 자산이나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열매를 거두게 되는 시기입니다. 오래전 도와줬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잊고 있던 곳에서 감사의 표시가 돌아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또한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가 실질적인 금전적 기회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돈과 관련된 판단력이 평소보다 훨씬 명확해진다는 것입니다. 흙에 안정된 기운이 용띠의 직관력을 더욱 날카롭게 만들어 어떤 선택이 이득인지, 어디에 마음을 두어야 하는지 자연스럽게 보이는 시기입니다. 특히 투자나 저축 관련해서 지금 결정하는 것들이 앞으로 몇 년간 든든한 기반이 되어줍니다. 주변에서 권유받는 일이 있다면 서두르지 말고 차분히 살펴보되 직감적으로 편안한 느낌이 드는 쪽을 선택하면 그것이 곧 정답이 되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출 내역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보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정리와 계획에 큰 힘을 실어주기 때문에 지금 세운 금전 계획은 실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재정 관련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화 속에서 뜻밖의 정보나 유용한 조언을 듣게 되며 그것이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의 대화 중에 생각지 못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귀 기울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전에 빌려줬던 돈이 돌아오거나 오래된 물건이 좋은 값에 팔리는 등 잊고 있던 곳에서 금전적 회수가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보험 관련해서 생각보다 좋은 소식을 듣게 되고 그로 인해 마음의 여유와 경제적 안정감이 함께 찾아옵니다. 이는 흙의 기운이 용띠의 건강운까지 함께 받쳐주기 때문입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편하고 마음이 편해야 돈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로부터 식사 제안이나 모임 초대를 받는 것입니다. 특히 평소 자주 만나지 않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온다면 반드시 응해야 합니다. 그 자리에서 귀한 정보를 듣거나 새로운 수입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집 안정리를 하다가 오래된 물건을 발견하는 순간도 신호입니다. 그 물건이 추억을 불러오고 그 추억이 다시 인연을 이어주며 그 인연이 금전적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사소해 보이는 일상 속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결정하거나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흙의 기운은 천천히 쌓아가는 성질이라 빠르게 결과를 보려고 하면 오히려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특히 큰 돈이 오가는 일이나 계약 관련된 일은 최소 일주일 이상 여유를 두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지나친 절약보다는 필요한 곳에 적절히 쓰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가족을 위한 지출이나 건강을 위한 투자는 아낌없이 하는 것이 나중에 훨씬 큰 이득으로 돌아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일월은 새해의 시작과 함께 땅의 기운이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마지막 추위 속에서도 내면에는 봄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조용히 쌓이고 있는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기운을 가진 띠로 높은 이상과 큰 포부를 품고 계시지만 이번 달은 그 기운이 땅과 만나면서 실제로 손에 잡히는 결과를 만들어내기에 아주 좋은 흐름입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이 시기에 안정된 기운과 만나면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나 뜻밖의 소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뿌려놓았던 씨앗들이 하나둘씩 결실로 돌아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도와주었던 사람이 다시 찾아오거나 잊고 있던 인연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또한 땅의 기운이 강한 이번 달은 부동산이나 땅과 관련된 일에서도 좋은 소식을 접할 가능성이 있으니 관련된 정보에 귀를 기울이시면 도움이 됩니다. 용띠는 원래 큰 그림을 보는 눈이 있지만 이번 달은 작은 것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복을 만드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소해 보이는 기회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번 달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라서 대화 속에서 귀한 정보를 얻거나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에 관심 있던 일이 있다면 이번 달에 작게라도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땅의 기운이 강할 때 시작한 일은 뿌리가 깊게 내려 오래 지속되는 힘을 갖기 때문입니다. 작은 투자나 새로운 취미 활동 또는 건강을 위한 실천 등 무엇이든 첫 발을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 여유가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일입니다. 보험이나 적금의 망희 또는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면서 생각보다 좋은 가격에 처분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뜻밖의 선물이나 도움을 받을 수 있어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이는 용띠가 그동안 베풀어온 마음이 결실로 돌아오는 것이니 기쁜 마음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평소와 다른 연락이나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의 안부나 새로운 모임에 대한 초대 또는 누군가의 부탁 등이 모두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땅과 관련된 이야기, 예를 들어 텃밭이나 부동산 관련 대화 또는 오래된 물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는 더욱 귀담아 듣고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또한 건강과 관련된 정보나 새로운 건강관리법을 접하게 된다면 이 역시 큰 복의 신호이니 실천으로 옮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욕심을 내거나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땅의 기운은 천천히 단단하게 쌓이는 성질이라서 급하게 결과를 보려 하면 오히려 흐름이 깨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의 조언도 듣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걱정보다는 신중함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일월 용띠에게는 따뜻한 노란색과 차분한 베이지색이 금전운을 높여주는 특별한 색상으로 작용합니다. 노란색은 흙의 기운을 담고 있어 안정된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색깔입니다. 마치 황금빛 들판처럼 풍요로움과 넉넉함을 상징하며 용띠의 본래 가진 큰 기운에 실질적인 결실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올해 일월은 소의 기운이 강한 달로 땅의 에너지가 매우 단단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이 흙의 기운과 노란색이 만나면 용띠가 가진 물의 성질과 조화를 이루면서 재물이 흘러가지 않고 모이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노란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평소 자주 접하는 공간에 두시면 자연스럽게 돈을 관리하는 능력이 높아지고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오래 기다렸던 금전적 소식이 좋은 방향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베이지색 역시 흙의 성질을 가진 색으로 노란색보다 더 부드럽고 차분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용띠는 본래 강한 기운을 가진 띠이기에 때로는 그 힘이 지나쳐 재물의 흐름이 불안정해질 수 있는데 베이지색은 그 기운을 안정적으로 다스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부드러운 모래밭이 물을 천천히 머금듯 재물을 조금씩 차곡차곡 쌓아가는 안전한 저축의 기운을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올해는 불과 흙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해라 베이지색은 그 둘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주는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용띠가 이 색을 생활 속에 자주 활용하면 충동적인 소비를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게 되어 결과적으로 재산이 늘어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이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용띠가 본래 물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 이번 일월의 소 기운은 흙의 성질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흙과 물은 서로 다른 성질이지만 흙이 물을 담아주고 물이 흙을 촉촉하게 적셔주면서 생명을 키우는 관계가 됩니다. 노란색과 베이지색은 바로 그 흙의 기운을 색으로 표현한 것이기에 용띠의 물 기운과 만나 재물을 안정적으로 키워주는 아주 이상적인 조합을 이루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은 흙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자리 잡는 시기라 용띠에게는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노란색과 베이지색을 활용하면 그 무거움이 오히려 든든한 지지대로 바뀌어 금전적인 안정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평소 금전 관리가 어려웠던 분이라면 이번 달 이 두 색상을 적극 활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갑이나 카드 케이스, 핸드폰 케이스 같은 작은 물건부터 집안의 쿠션이나 이불 커버처럼 자주 보고 만지는 물건에 이 색상을 적용해 보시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돈에 대한 걱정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또한 이 색상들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신뢰감을 주기 때문에 금전적인 협력이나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상대방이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용띠는 원래 카리스마가 있어 사람들이 쉽게 따르지만 이번 달처럼 흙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너무 강한 인상보다 차분하고 믿음직한 이미지가 훨씬 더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노란색과 베이지색은 바로 그런 안정되고 따뜻한 인상을 심어주기에 사람을 통한 금전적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이 년생 용띠의 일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일월에는 특히 칠 일과 십구 일이 오십이 년생 용띠에게 재물운이 가장 활짝 열리는 날입니다. 이 두 날은 땅의 기운과 용띠가 지닌 힘이 아주 조화롭게 만나는 시점이라 평소보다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칠 일은 새해 초반의 기운이 아직 맑고 깨끗하게 남아있어 마음을 정리하고 계획을 세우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이날 주변 사람들과 가벼운 대화를 나누거나 오래 묵혀둔 일을 정리하면 그 흐름이 자연스럽게 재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십구 일은 한 달의 중반을 넘어서면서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시점이라 변화를 시도하거나 새로운 제안을 받아들이기에 좋은 날입니다. 용띠는 원래 결단력이 있고 직감이 뛰어난 띠이기 때문에 이날 느낌이 좋다고 생각되는 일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두 날짜 모두 땅의 안정된 기운이 용띠의 강한 에너지와 만나 현실적인 성과로 이어지기 쉬운 구조입니다. 특히 오십이 년생 용띠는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그 경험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과거에 했던 일을 다시 시작하는 것도 재물운을 높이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이 두 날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특히 좋은 영향을 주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온 지인이 있다면 그 연락을 반갑게 받아들이고 시간을 내어 만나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만남 속에서 자연스럽게 기회가 열리거나 새로운 정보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용띠는 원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힘을 얻는 띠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혼자 있기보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운의 흐름을 더욱 좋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두 날째는 평소보다 조금 더 밝은 색의 옷을 입거나 깨끗하게 정돈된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기운을 더욱 높여줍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이런 것들이 모여 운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